2020년 10월 4일 저희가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바로 한국 서포터즈 8기 송신문 팀인데요. 이번에 엄청난 경쟁력을 뚫고 이미 오래전부터 소문이 자자하길래 저희가 이번에 스튜디오에 모셔놓고 한번 인터뷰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송신문에서 팀장과 홍보 역할을 맡고 있는 신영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컨텐츠와 그리고 유익한 정보를 위해서 언제든지 고민하고 노력하는 서포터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송신문의 팀원 1이자 정보 수집과 관리를 맡고 있는 문예나라고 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에게 더 많고 유익한 정보를 송신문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전 서포터즈 8기 송신문의 대본 구성 및 기획을 담당하고 있는 팀원 송유정입니다. 저는 팀에서 과대 역할을 맡고 있는 만큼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저희 팀을 잘 이끌어 나가면서 한전을 열심히 홍보하는 데 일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